A와 1로만 표현하랬으니까 A 제곱 대신에 뭐 넣어줄까? 2 빼기 A 넣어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A 2 제곱 이거 대신에 꼭 이렇게 해라는 법은 없지만 보통 A와 E로 표현하란 말은 A와 E만으로 표현하라는 뜻으로 이해하셔야 돼요.
아, 그래야 돼요?
그래서 A 제곱 대신에 A 제곱은 2 빼기 A다라는 사실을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야. 괜찮겠지? 그러면은 이 답이 4에 여기 두 개 더하면 A가 남고 플러스 2, 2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죠. 이해하겠지? 그래서 요런 꼴 보면서 바로바로 하는 것들을 연습하는 거고 자이스토리 풀면서 많이 연습이 되실 겁니다. 정석에서는 이제 조금 이제 노가다 문제하고 옛날 유형의 문제가 있다면 자이스토리가 최신 유형의 문제들이 되게 많아요. 책 페이지 적으시고 61페이지 펴보세요. 61페이지. 자, 61페이지에 3-1번 문제 엄청 중요한 문제들이네요. 다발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문제들을 쫙 정리를 해놨죠, 맞죠? 이것들이 옳으냐 그르냐라는 것은 자이스토리 여러분 책 페이지 한번 책 있으신 분들 34페이지 펴보시면은 끔찍하실 거예요. 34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근데 뭐 어떡합니까? 이런 문제만 나오는데.
선생님, 근데 정석도 다 풀어야 돼요?
맞아요.
네.
네?
34페이지 보시면은 온통 다 전부 다 무슨 문제야?
진영.
진이형 문제거든. 예전에 한번 할 때 내가 이게 되게 시간 오래 잡고 했던 기억 나요? 여러분 이거 아마 기억이 나실 수도 있을 건데 이게 지금 주 문제입니다. 행렬의 문제가 나왔다 하면 10문제 중에 8문제가 이렇게 나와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어줍잖은 지식 가지고 있으면 못 풀고 대입해서 풀겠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돼버려요. A, B, C, D, E, F, G 막 H 막 다 넣어서 풀면은 한 문제 풀면 수능 시험 끝났어요. 못 풀어. 그래서 요런 것들을 기본 정석 실력에 3-1번 문제 풀면서 계속 트레이닝이 되고 얘들이 너희들이 이거 풀 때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짓이 기역이 맞으니까 기역 맞는 거 동그라미 치니까 니은 맞는 게 없어서 제끼고 그러면 안 돼요. 그 시험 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공부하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하나 다 풀어도 어떻게 풀어오냐면은 이거 풀어올 때 89번 모르겠습니다가 아니라 에? 89번 많이 본다면은 89번의 기역, 디귿이 맞는지 왜 틀린지 반례를 어떻게 답지처럼 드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질문하셔야 돼. 알겠나? 답지 보니까 기역이 틀리다는데 반례를 갑자기 막 이런다고. 이거 들어봐 하면 되잖아. 이거라서 안 되는 거야. A가 이렇게 이런 게 있거든? 이거 넣어봐봐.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해서 답지에서 항상 반례가 그래서 이런 게 있으니까 틀린 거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이런 반례를 마음대로 막 찾아내기 힘들잖아, 맞지? 그런 걸 질문해야 돼. 왜 89번의 기역의 반례가 이렇게 들어졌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 이런 질문을 해야 된다고. 알겠나? 그러면 일반적인 패턴이 있는 것들 다 설명해 드릴 것이고 그런 식으로 질문을 하시라 이 말이야. 우선 오늘 정석을 할 거니까 정석 다시 61페이지 펴보시고요. 자, 정석 61페이지에 3-1번 1, 2, 3, 4, 5, 6, 7, 8번이 있네요. 이 8개에 대해서 빠르게 맞다 틀리다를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으셔야 돼. 지금 한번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해봐. 연습 필요하시면 얘기하시고 차근차근히 좀 해보세요.
선생님, 이거 자이스토리 왜 이렇게 책이 커요?
크냐? 두껍냐고?
크고 무거운데.
<laughs>
최악이야.
나중에 너희가 그 고등학교 올라가서 수능 준비할 때 사설 모의고사 문제집이라고 사서 보거든? <laughs> 이게 4개로 쪼개져 있어 이렇게.
선생님 근데 있잖아요.
네.
정석에다가 자이스토리까지 숙제하는 거.
너 이제 그것도 풀어야 돼. EBS 수능 EBS 나는 거 알지?
네.
EBS도 풀어야 돼.
아니 그게 아니라 2번에요.
수능 특강 수능 완서. 응.
2번 아니 그 2번 숙제가 너무 많다고요.
아니 이제 여러분 그 뒤에 후퇴할 게 없어요.
아니 숙제할 게 문제가 아니라 너무 많잖아요.
뭐가 많아요.
선생님,
졸겠다.
네.
몇 시에요?
지금 이제 40분이에요.
쓰러질 것 같아요, 선생님.
아,
진짜 쓰러질 것 같아요.
자, 3-1번 빨리 해보세요.
4시요?
네.
와,
<laughs>
선생님 재미있는 얘기 좀 해주세요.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재밌는 얘기 있어요.
선생님 재밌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니, 진성이 얘기해주세요, 진성이.
안 하는데. 뭐 좋은 얘기라고 해.
재밌는 얘기.
선생님 빨리 재밌는 얘기 좀 해주세요.
나는 멘탈이 준비됐어.
아, 빨리.
진짜 어머니랑 통화한 다음에.
대충 어떤 분인지 아시겠죠?
무서워.
무섭죠?
진짜 무서워. 우리 진성이를 함수라고 생각하시는데. <laughs> 이러려면 왜 2가 안 나오죠? 그래서 <laughs> 우리 아이는 함수가 아니던가요? 아, 진짜 진성 불쌍하다. 진짜 중3 때 만났을 때 병신이어갖고 진짜 이제 좀 자신감 찾아가면서 사람답게 살고 있었는데.
이번에 너무 못 봤대요?
아니, 그것도 아니야. 어머니는 이제 서울대 미대 가려면은 내신 1등급이 나와야 되는데,
근데 왜? 아, 진짜요? 헐.
이제 얘는 안 된다고.
와.
미래가 없다고.
걱정마 서울대 말고 이대 말고 딴 데 가면 되지.
내 말이.
서울대.
아, 불쌍하다.
자, 빨리 해봐라.
아,
집에 가서 쉬세요. 다 끝나가니까.
50분 남았잖아요.
네, 힘내서 하세요.
지금 선생님 때문에 크리스마스 때 축제하게 있게 생긴 거 알아요?
네, 덕분에라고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자석만 빼주세요, 선물로.
<laughs> 아, 빨리 해보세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너무 힘들어. 아, 오늘
선생님, 양변에 행렬을 약분할 수 있어요.
네? 아니요, 없습니다. 양변에 역행렬을 설치해서 터트려야 돼요. 민혁아, 여기 있는 거는 8개 다 맞출 수 있어야 됩니다. 되게 중요한 예제들이에요. <laughs> 이제 고문 당하는 것 소리 낼래 계속. <laughs>
아, 근데 몇 번을 말하지만 오늘 수업하는 건 좀 오바였어요.
진짜 듣기 싫어.
진짜.
염경아 진짜 씨. 학원에 불 질러버리는 거야 진짜. 자, 보자.
아, 기다려요. 아직 안 했어요.
되나? 민혁아, 이제 한 시간만, 한 시간 안 남았다. 이제 한 시간만, 이제 45분.
뭐 한 시간이야, 한 시간 안 남았어.
45분만 있으면 넌 이제 넌 네 몸은 PC방 가 있는 거야.
평생.
야, 해봐. 지금 이게 안 되면 자기가 어떻게 풀어. 이거 거의 다 이제 결과를 외울 필요는 없지만은 탁탁 와닿을 정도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 설명 좀 해드릴 테니까 노트에다 이렇게 적어놓으라고. 이거 중요한 거야. 오버된 거 하나도 없어. 다 하실 수 있어야 돼.
풀이는 없다 할게요.
응?
풀이는 대체 없다.
바로 밑에 줄에다가 설명하면 돼요.
아, 그밖에 안 돼요?
예, 예.
풀이가?
다 보자마자 뭐 맞다 틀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헐.
선생님 항상 이렇게 적어놓고서 맨날 옆에서 한다고 다 틀리잖아요.
완전 짜증나.
<laughs> 아니.
다음에
우리 주인은 시험 잘 치고 있을까?
걔 망했어. 분명 내가 장담한다. 걔 망했어.
난 제일 무서워. 주희가 이과 간다 해서 지금.
걔 진짜 이과 하고 싶대요?
진심이래. 한 번만 더 물어보면 나 죽여버릴 거야.
외고에도 이과가 있어요?
없어 그런 거.
<laughs>
이과 없어. 그냥 교차 지원 아니면은 진짜 학교 나가야 돼요.
전학 간다는데?
진짜요? 진짜 답이 없다.
아니 왜 외고에서 이과 의대 갈 수도 있지. 교차지원.
교차 지원 되지.
없어.
아, 교차 지원 돼요.
없어요?
교차는 이제부터 되는 거잖아.
네. 저희 돼요, 저희 때.
의사나 해볼까요?
응?
의사나 해볼까요?
의사나. <laughs> 엄청난 멘탈을 가진 학생이야. 의사나. <laughs> 근데 왜 본인 가능성이 보이는데?
그래서 개나 소나 다 되는 줄 알아, 씨.
<laughs> 개나 소나.
진짜 의사 이과에서 진짜 제일 탑에 있는 애들이 가는 건데.
그렇죠?
주희가 과연.
내 때는 문과에서 이과 더, 아니, 문과에서 의대 더 많이 갔다. 문과 워낙 유리해요.
문과가 뭐가 유리했어요?
공부할 게 없어갖고.
수학이?
수학이나 뭐 딴 과목이나 다 합쳐도.
아, 쌤 됐어요?
네?
교차 지원이?
아, 내 때 교차전이 완전 끝판대장일 때야. 공대도 갈 수 있다 말하면서 <laughs> 문과 나와도 공대 갈 수 있다 이러면서. <laughs> 서울대에서 이렇게 했어. 의대 맨 처음 똑같아. 그때 내 때랑. 내 한 3년 전에 서울대에서 의대하고 약대만 풀어줄게 이렇게 수의과하고. 그러니까 이제 연세대에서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했어. 그래? 우리는 공대도 풀어줄게 이렇게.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막 한양대, 성균관대 난 다 풀어버린다면 다 풀어버렸어. 그래서 내 때가 막장이었어. 그러니까 문과 애들이 의대를 다 가버리고 이과 애들은 뭐 공대나 이런 데 가는 애들 많고 뭐 이런 상태야.
어.
의대를 나가버렸어.
졸라 웃겼어 그때. 그래 가서 막 교수님들이 막 가르치는데 애들 미적분 하나도 못하고 막 <laughs> 졸라 어이없는.
아, 문과가 미적분 배우게 된 지 얼마 안 됐죠.
어?
문과에서 미적분.
아니 배우긴 배웠는데 이제 깊이 있는 거, 더 어려운 것들 이런 거.
자, 보자. 자, A의 inverse가 있다는 말 잘 봐봐. A의 inverse가 있다는 말은 내가 진짜로 처음부터 기초적으로 다 해서 여러분 자이스토리 풀기까지 다 해줄 테니까 좀 따라오시고 열심히 푸시고, 예?
설마
진짜 좀 힘내서 열심히 하세요.
자이스토리가 뭐 하는 책이에요?
자이를 자기가 진짜 부드럽게 풀어낸다는 건요, 여러분 무조건 2학년 때 1등급이라는 얘기예요. 무조건요. 모의고사 같은 거 다 푼다는 얘기가 돼버려요. 어렵습니다. 그만큼. 봐봐라. A의 inverse 존재한다는 말은 차근차근히 이거는 뭐 어떻게 쓴다 우리는? 얘는 어떻게 쓴다? 양변에 A inverse 설치하겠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돼. 알겠지? 그래서 A inverse 설치 가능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야. 설치 가능하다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A 제곱이 A랑 같다 하는데 차수가 내려갔네, 맞지? A를 차수 내리려면 약분은 안 되니까 뭐 해야 되겠어? A inverse를 설치를 해야 되는 거야, 맞지? 그래서 좌변과 우변에다가 민혁아 힘내서 하고 집에 쉬어. 세수하고 와, 가서 빨리 와. 일로 와. 빨리 와.
아,
빨리 와. 어?
아, 하기 싫어.
큰일 났다 진짜.
야, 아, 이거 하겠습니다. 아, 진짜 나을 것 같은데, 씨.
왜 그래? 그럼 집에 가.
의욕을 잃었어.
어? 집에 가 그래. 응, 알아서 집에 가.
아, 죄송합니다. 제가 다음부터는 정말 열심히. 제가 다음 주부터는
얘가 원래 되게 잘하는 아이였어. 사춘기라서 그래. 거의 네가 보기 정상인이 아니지? 괜찮아.
자이스토리 있어 어디요?
너 그거 못 푼다.
됐어, 빨리 가.
하나도 안 풀어온다 진짜.
됐어요.
아, 졸려. 아, 집에 가서 잘 거예요. 졸려서. 피곤해서 집에 가서 자는 거예요. 그러면 오렌지, 오렌지.
접수 확인하라 너네들. 저희 엄마한테 바로 문자 보낼 거다.
선생님.
자, <laughs> 자, 봐.
와.
A inverse 설치 가능하다라고 이해하시고 여기에 좌변과 우변에다가 A inverse 설치하는 거야. 그래서 습관적으로 이걸 딱 보자마자 A 제곱은 A다라고 적어놓고 여기다가 A의 inverse, 여기다가 A의 inverse 설치를 딱 하는 거야. 이해하겠지? 그러면은 A inverse하고 A하고 만나서 뭐가 돼버리나?
에이.
A만 남게 되겠지, 맞지? 그래서 이게 A라는 게 뭐가 돼버린다? 오른쪽 보니까 E다라고 해서 증명이 되는 거지, 맞지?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아, 맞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마찬가지다. A 인버스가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뭐만 설치하면 돼? A inverse 설치하면 돼. 그랬을 때 B가 제로가 나오려면 앞에 설치해야 되겠어? 뒤에 설치해야 되겠어? 앞에 설치하면 되겠지, 맞지? 그래서 이것도 앞에 설치해서 A, B는 제로에다가 여기에다가 앞에다가 둘 다 A inverse 설치해 주는 거야. 자기도 똑같이 풀 거야. 안다고 막 생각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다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게 B가 제로가 된다 이 말이야.
이것도 맞네. 이해하시겠죠? 자, 여기도 이 세 번째 식도 한번 봅시다. 세 번째 식도 보니까 말이야. 뭐가 나와 있냐면 AB가 BA다. 뭐 교환이 성립하는 뜻인데 맞지? 이게 결과적으로 보여야 될 게 A가 다 없어져야 되네, 맞지? A가 없어져야 되잖아. 그래서 앞에다가 한번 A inverse 설치하고 뒤에다가 한번 A inverse 설치해서 A를 다 죽여보자 이 말이야. 아시겠지? 그래서 얘도 풀이 똑같이 하는 거야. AB가 BA인데 AB는 BA 돼 있는데 똑같이 같이 한번 A inverse 여기다가 똑같이 설치해주고 뒤에다가도 A inverse 설치해주고 같이 똑같이 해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에는 얘가 터져서 죽어버리고 여기에는 얘도 터져서 죽어버리잖아, 맞지? 따라서 결과적으로 BA의 inverse라는 것은 죽었으니까 A inverse B라고도 얘기할 수 있군요. 이 말이야. 외울 건 하나도 없어요 여기서 지금까지. 외워야 될 거 외워야 된다고 얘기해줄게. 아까 여러분 외워야 될 거 예제 중에서 외워야 될 거 뭐 있나? A 제곱이 B면 B, 이거 진짜 많아요. 자이스를 보면서 이제 풀면서 느껴봐. 봐봐. 이거면 AB는 BA다? 아니다, 맞지? 그런 것들 외워줘야 해. 오당투에도 적어놓고 외워야 되는 거야. 이런 건 지금 외울 게 아니라고. 설치하면 되기 때문에. 자, 여기 보자. 자, 요 문제 볼게. A의 inverse가 존재해요. 그렇다면 A 제곱의 inverse도 존재하나요? 이렇게 물어봤어, 맞지? 역행렬 존재성의 가장 큰 좋은 도구인데 누구 있어? DET라는 걸 해보면 돼. DET의 특징은 곱하기에서만 통한다는 얘기야, 맞지? 요 새끼랑 비교해야 될 게 누구냐면은 이 새끼야. 어디 갔어?
대박.
네, 이 새끼야, 이 새끼. 이런 건 된다, 안 된다? 99% 안 되는 거야. 역행렬의 존재성은 더하기 성질을 가져가지 않아. 알겠어? 그런데 있잖아. 얘 A, B가 아주 특별하면 더했을 때 역행렬 존재할 수도 있겠지. 이해하겠지? 일반적으로 얘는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야. 더하기라는 것은 성립하지 않아. 있으면 가르쳤겠지, 맞지? 여기에서는 곱하기의 성질만 해서 풀이할 때 이렇게 해볼게. A의 inverse 존재한다 했으니까 DT의 A 값이 얼마가 아니다? 0이 아니다. 됐지? 그러면은 DTA 제곱, A 제곱의 역행이 존재한다 하냐고 물어봤으니까 이때 DTA 제곱이라는 것은 뭐라 할 수 있다? DTA, DTA. 맞지? 이건 뭐야? DTA의 제곱. 다 끝났어. 힘내세요. 요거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된다. 됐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에는 이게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제곱을 해도 뭐가 아니겠어? 0이 아니가 되겠지, 맞지? 이해 가나? 이게 0 아니니까 DTA 제곱이 0이 아니다. 따라서 뭐하다? 따라서 A의 제곱의 역행렬은 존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5번 한번 볼까? 자, 요것도 봐봐라. 곱하기 되어 있네. 곱하기. 3개 곱해서 2가 나왔는데 A 역행렬 있냐 물어본다. 그럼 어떻게 할까? A 세제곱을 A 곱하기 A 제곱으로 보는 거야. 그치? 그래서 얘를 갖다 이렇게 보는 거야. A 세제곱이라는 거는 A 곱하기 A의 제곱이 2입니다. 라고 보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에 A랑 뭐랑 곱해서 2가 나왔으니까 따라서 A의 inverse 누구다? A의 제곱이 되더라 라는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존재한다고 얘기할 수 있게 되겠지? 이해가죠? 또는 여기서 DET를 써도 괜찮아. DET의 A 세제곱이 얼마야? 지금 DTE지. 할 수 있겠어? DTE가 얼마니? 1이잖아, 맞지? 맞나? 그런데 DTA 세제곱은 DTA의 세제곱이라고 볼 수도 있지. 이해하시겠어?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얘가 세 번 곱해서 1 되는 실수 누구 있나? 실수를 지금 1밖에 없지? 1밖에 실수니까 맞지? 1밖에 없다 이 말이야. 따라서 이건 뭐가 아니다? 0이 아니니까 A의 inverse는 존재한다 이러면 되는 거야. 이해하시겠죠? 위에 게 편한지 밑에 게 편한지 이건 여러분 선택이고, 곱하기 돼 있으면은 DT 써서 문제 풀거나 이렇게 인수분해 하듯이 묶어주는 형태로 문제를 푸는 것을 기억을 해주셔야 돼. 그 다음에 자, 이거 한번 볼까? 이것도 중요합니다. 얘는 별표 쳐놓고, 자, A 더하기 B가 A 곱하기 B와 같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이런 식이 있는데 여기에서 A 빼기 E의 inverse가 있냐 이렇게 물어봤어. 어? 그러면은 생각하는 거야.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건 아이디어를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이 식을 변형해서 이 식을 변형하는 거야. A, B는 제로. 이 식을 변형해서 잘해서지. 잘해서 제일 어려운 거라. 이 새끼를 변형하면은 이렇게 만들 수 있겠냐는 뜻이야. 문제를 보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 A 빼기 E에다가 뭘 곱하면 E가 나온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어요? 이 말이야 지금. 이해하겠나? 역행렬이 존재하냐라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A 빼기 E에다가 뭘 곱하면 E가 되는 걸로 식을 변신시킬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라고 지금. 알겠나? 그럼 여기에서 이런 식을 만들어내려면 여러분이 이제 이거는 14개에서 배웠던 건데 요런 것들 많이 했던 거 기억나세요? 이런 거? 요거 요거 요거. 그럼 한번 해볼까? 여기에 있는 이 식을 어떻게 변형해? 요런 모양이 나오겠어? 그냥 인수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지? 뭐 할까? 여기다 뭐 줘야 되겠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b 줘야 이게 나오겠지?
이해하겠나? 차근차근히 생각해보는 거야. 이게 존재합니까? 이 말로 이해하는 거야. 잘 적어놓고 잘 풀 때 잘 푸세요. 계속 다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수정해보기 시작합니다. A 빼기 E 해놓고 여기다가 크게 해놓고 E가 나오게 해놓으면서 요게 나오게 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B 줘야 저게 나오겠네, 맞지? 이해하겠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B 나왔어. 플러스 B 나왔네. 누구만 있으면 될까? 누구만 있을까? 있을까? 플러스 E만 있으면 A도 만들어지네, 맞지?
그거 어떻게 해요?
답지처럼 이거를 막 인수분해 이상 변형하는 거 너무 못해요. 내가 하는 얘기 잘 들어봐. 이런 게 주어졌는데 이게 역행렬이 있어요란 말은 얘 곱하기 뭐가 2가 될 수 있어요로 해놓고 하나씩 하나 저걸 보면서 만들어 나가라고 이렇게 이렇게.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에 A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AB가 나오려면은 여기 마이너스 AB 이렇게 해주는 거. 응? 그리고 여기에 있는 A랑 누구랑 곱해서 E랑 곱해야 A가 만들어지겠지? 이해하시겠어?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보고 마이너스 AB 만들었네, 플러스 A 만들었네, 플러스 B 만들었네, 마이너스 E가 나오네? 그러니까 뭐가 있어야 돼 여기에? 저거랑 똑같아지려면은 플러스 E가 있고 는 0이라고 적어줘야 되겠지. 됐어요? 이해 갑니까? 자, 이제 이 식을 쌤이 이렇게 변한 거야. 이 전개해봐. 저거랑 똑같게 다르겠어? 똑같이 나오지? 다시 잘 봐라. 내가 어떻게 만드는지 봤나? 다시 이렇게 했다. 다시 해드릴게요. 여기에다가 뭐 곱해서 E가 나옵니까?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맞지? 그치? 그래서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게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AB를 만들려면은 여기 만약에 또 A가 여기 뭐 AB 이런 게 나오면 이상하게 티 나오잖아. 저런 거 없는 거 맞지? 그래서 여기다가 A랑 곱해서 마이너스 AB 되게끔 마이너스 B를 찾아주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제 전개해봐. 마이너스 AB 나왔고 플러스 B 나왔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랑 얘랑 만들어진 거야, 맞지? 그럼 이제 플러스 A만 만들어 보려면 A는 이렇게 해서 만들어져야 되는 거니까 플러스 E 해주는 거야. 그치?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쓰레기 하나 나오네? 누구야? 마이너스 2라는 쓰레기가 나왔잖아, 맞지? 그래서 그거를 저 식을 그대로 변형한 걸로 만들기 위해서 플러스 E 해주고 0이라고 하면은 이게 바로 준식을 변형한 결과가 되겠지. 이해하겠어요? 이해 가나? 이렇게 적는 거야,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시면 돼. 좀 이따 하나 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알겠지? 좀 연습해보자고. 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은 이 식이 뭐라고 할 수 있냐면 a 빼기 e에다가 마이너스 b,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2인데 있잖아? 양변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이게 b 빼기 e가 된다고.
괜찮겠어요? 요거 이 넘어가 마이너스 2제 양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돼버리고 요것도 마이너스 2가 플러스 2가 될 거 아니겠어? 이거 하나 이렇게 나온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었네. A 빼기 2 곱하기 B 빼기 2가 2다 이러지. 따라서 이 새끼는 누구야? A 빼기 2의 역행렬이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어? 이거 좀 더 연습해볼까? <clears throat> 힘내라. 다 끝났다. 아, 공부하는 게 그렇게 힘드나?
아니, 오늘 공부하는 게 힘들 뿐이에요. 오늘 진짜.
아, 몇 번을 얘기해야 알아들어요.
<laughs> 아, 나 진짜 씨.
아, 오늘 조금만 일찍 끝내주면 안 돼요? 진짜 힘들어요.
<laughs> 와, 이거 진짜.
네. 몇 시야? 5시밖에 안 됐어요. 나 20분, 아니, 10분만 좀 일찍 끝내주세요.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잘못했다간.
잘못하면 죽을 것 같아.
응. 지우지 마세요. 알았어요?
선생님 오늘 오라길래 처음에 장난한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그걸 계속 주입을 시키려고 하니까 이게 뱉어내죠, 사람이.
내가 고2 때, 어? 고2 때가 나 공부가 재밌어서 했거든. 공부는 재밌을 때 하는 거라고 생각했었어. 그러다 재수했어. 그 아니야.
재밌을 때가 아니라 오늘이 아니라고.
재수하면서 느낀 건데, 재수할 때 이제 술도 먹고 뭐 담배도 피우고 다 했거든. 공부가 재밌을 때는 없어. 단 한 번도 없어. 억지로 해야 되는 거야.
아, 근데
재밌었다며요.
어?
오늘은
재밌었다며요.
고3 때 재미없었어. 고3 때. 고2 때 흥미를 잃었어. 그 이상한 실험 발표대회 나가는 것 때문에 계속 바깥에 나돌다 보니까 PC방도 보이고, 그때 그래갖고 또 스타크래프트 처음 나왔거든.
아,
<laughs> 파일로마 100개 지었던 기억이 나네. <laughs> 와, 이쁘다 그러면서 파일로마 100개 지었지. <laughs> 컴퓨터를 이기는데 걸린 시간이 거의 한 4주가 걸렸어.
선생님 스타를 그렇게 잘한다면서요.
어?
스타를 그렇게 잘한다면서요.
아유, 뭐 동원이 이딴 것쯤이야 뭐 새끼 발가락으로 끝내지. 근데 동원이하고 누가 같은 했더라? 니인가? 상수 너지?
아, 그때 저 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laughs> 아, 네, 얘 처음 하는 애였고.
진짜 선생님 안 돼요.
한 번 더 가야죠.
그래, 공부하다가 좀 너무 힘들고 그럴 때 좀 밥도 좀 먹고 합시다.
오늘.
이제 지금 뭐 이제 시험 끝나고 뭐 하루 이틀 쉬셨잖아 다.
아니, 하루 이틀 쉬면 되냐고, 일주일.
아, 예명 존나 지랄하네 진짜. <laughs> 힘내서 하라고.
아니 저번 시험 때 3주 쉬었거든요.
어?
저번 시험 때 3주 쉬었거든요.
그때 1학년이었잖아. 이제 우리는 2학년이야.
아직 아니잖아요.
알겠지? 자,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게. 이거 비슷한 거 한번 유사하게 내보자. 유사한 거 한번 내보자. 아, 여기에서 이런 문제 한번 내볼게. 지금 저거 비슷하게 말이야. A 더하기 조금 모양 다르게 내볼까? 3A 플러스 4E는 제로라는 식이 하나 있네. 이렇게 식이 있어요. 자, 이 식에서 A 빼기 E의 역행렬 존재합니까? 이렇게 물어봐. 해볼래? 해봐.
저거 하면 집에 보내주세요.
<laughs>
진짜 오늘 너무 힘들어. 아니, 어떻게 오늘 풀 생각을 해요? 모든 학원들이 오늘 개강한 데는 없어요.
주연아, 너도 힘드나? <laughs> 너 시험 언제 끝났는데?
시험이요?
어.
좀 됐어요. 아니, 이제 네.
좀 됐어?
선생님 오래 쉬었잖아요. 근데 우리 쉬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힘든데.
10분 1초 맞춰줄게. 빨리 하라.
참.
민영이 어떻게 하냐. 아유, 뒤졌다 오늘. <laughs> 아, 왜 저렇게 심하게 사춘기를 할까
제가 아까 나가면서 뭐라 했는지 알아요?
안다. 오렌지 채널에 들어오라 임마 아이가.
아니, 그 PC방이에요.
PC방 이름이 오렌지가.
네.
엄마 잘 돼야겠다. <laughs> 어머니 민영이가 오렌지 PC방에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아니, 나가면서 막 상준아 오렌지 <laughs> 이러고 나가지고.
아니, 무슨 소리가 했다니. <laughs> 왜 암호야?
지금 아니야. 내가 네 1학년 때 PC방 다닐 때 뭐라 안 했잖아. 지금은 아니야. 지금 하면 안 돼. 지금 이 시기에 그러면 안 돼.
뭘 안 했다고요?
어?
뭘 안 했다고요?
내가 언제 나도 여름방학 때 내가 언제 개지랄했어. 너 여름방학 때 PC방 살았잖아, 새끼.
기억 안 나세요? 뭘 한 거?
기억나? 니 PC방 사준 거. 적당히 하랬잖아, 내가.
그것만 기억나고 자기가 뭘 한 건 기억 안 나요.
뭐라 했는데? 사랑한댔던 거?
아,
아,
갑자기 뭐 막장이네. 뭐 케일리 트레일리 뭐. <laughs> 뭐 케일리 너무 이렇게 이쁜 이름이 지금 이렇게 돼버리니까 정말 슬프다.
아, 왜 이렇게 소심해?
뭔가 간지가 폭발했는데
T거든요.
R 아닌데 T인데요?
T거든요.
T인데요?
T인데요.
<laughs> 아, 정말 이렇게 이뻤던 이름이 이렇게 되다니.
정말 무식의 끝을 보여주시는군요.
마음에 들지 않아. <laughs>
무식의 끝이.
야, 나 수업하는데 이거 했어. 썩은 했어.
뭔데요, 그게?
어?
아니, 선생님 맞췄잖아요. 선생님, 그리고요, 제가 되게,
<laughs> 썩은 했어. 그리고 또 희안한 이랬어.
아, 진짜 되게 거슬린 것 중에 하나가요. 기윽이라고 하는데 계속 기역이거든요.
기읍.
그래, 기역이라고. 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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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이라고요, 좀.
<laughs> 기역, 기역, 기역.
아, 그래요, 좀 알아들으란 말이에요. 기역. 아니, 기역!
아,
그냥 기역.
뻑주다. 자, 보자. <laughs> 자, 너희들 좀 있으면 헷갈리게 돼.
뭘 헷갈려요.
그리고 제가 선생님이랑 1년 동안 수업하면서 제일 거슬렸던 게 선생님 개수를 개에다가 사이시옷 붙이거든요.
얼마나 공부를 안 했으면. 그럼 안 돼요.
그거 원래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개수 아니가.
네.
개수예요, 개수.
원래 그거였는데 바뀌었어요.
됐다. 나는 안 바뀔 거야. 어차피 바뀌지 않다. 자, 보자.
제발 기억 좀 들으라.
해봤나 이거? 얘들아 이거 해봤나? 한 번만 해보면 안 되나? 10분 1초 맞춰준다는데. 제발 해볼래? 부탁이야.
의욕 상실.
왜 또 네가 맞춰달라.